자, 볼게.
네.
자, 이제는 뭐 할 거냐면 우리 연산할 거다, 연산. 그지?
네.
자, 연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얘기해보자. 자, 이런 거 있었어, 일단. 우리가 제곱근의 곱을 먼저 하고 싶으면 됐지? 어, 자, 곱을 하고 싶으면 이런 거지. 뭐 m 루트 a 곱하기 n 루트 b. 자, 요런 걸 계산하고 싶다. 그럼 어떻게 하면 돼? 밖에 있는 것끼리 곱해 줄 거고, 맞지? 밖에 있는 것끼리 mn 곱할 거고, 안에 있는 것끼리 곱해서 루트 안에다가 넣어주면 된다. 자, 요런 관점이었었지. 어, 물론 a, b가 둘 다 양수라는 조건이 있을 때만 가능한 건데 우리는 양수일 때밖에 다루지 않을 거니까 어차피 어, 그냥 생각하면 되겠다. 됐지?
네.
자, 그럼 봐볼게. 삼 루트 삼이라는 얘랑, 자, 마이너스 루트 오분의 칠이라는 얘랑 다시 마이너스 이 루트 오라는 얘를 곱해보자라고 되어 있다.
네. 네.
자, 그럼 이걸 곱하기 하고 싶으면 우리가 루트 바깥에 있는 거, 루트 바깥에 있는 거는 먼저 삼이 있을 거고 마이너스 일이 있을 거고 마이너스 이가 있겠지. 요렇게 곱해주면 되겠네. 그치? 루트 밖에 있는 삼이라는 얘랑 마이너스 일이라는 얘랑 마이너스 이를 곱해주는 거야.
네.
그리고 루트 안에다가 루트 안에 있는 얘들 곱해주면 되겠지. 삼 곱해주고 오분의 칠 곱해주고 오 곱해주면 되겠네. 됐지?
네.
자, 그러면 요거는 곱해주면 육 나올 거고 여기 있는 건 곱해주면 이십일 나오지?
네.
음, 그래서 답은 육 루트 이십일이 된다. 그래서 오 번이다. 요렇게 계산해주면 되겠네.
네.
자, 문제 없지? 이백육십일 번 해볼게. 자, 볼게. 그 값이 나머지 넷과 다른 하나를 찾아보자 라고 했고, 이번엔 나누기를 해보재. 근데 나누기는 어차피 곱하기의 역수니까, 그지?
네. 네.
어, 곱하기의 규칙성하고 동일할 거야. 자, 일 번부터 보자. 일 번은 삼 곱하기 육분의 루트 오가 되는 거네.
네.
맞지? 루트 밖에 있는 거 육분의 삼이니까 이분의 일이 될 거고, 그리고 루트 오는 뭐 그냥 루트 오겠지.
네.
자, 얘는 이분의 일 루트 오 이렇게 계산이 될 거야. 일 번은.
네.
자, 이 번 가보자. 자, 이 번은 이 루트 사십에서 나누기니까 곱하기로 바꾸고 사 루트 팔분의 일이다 이렇게 되는 거지.
네.
밖에 있는 거 사분의 이니까 이분의 일 될 거고, 그지?
네.
루트 안에 있는 거 팔분의 사십이니까 오 되겠지?
네.
아, 그래서 이분의 일 루트 오가 나온다. 자, 이 번도 똑같겠네, 일 번이랑.
네. 네.
자, 그 다음 삼 번 가보자. 자, 루트 삼분의 십일 곱하기로 변할 거고 이 루트 십일분의 십오 이렇게 되는 거지?
네.
아, 밖에 있는 거 이분의 일과 일 곱해지면 이분의 일 나올 거고, 루트 안에 있는 거 십일, 십일 약분이니까 삼십오 약분하면 루트 안에 오만 남아야 되지?
네.
아, 그래서 얘도 이분의 일 루트 오 이렇게 나올 거야.
네.
자, 사 번 가보자. 이 루트 삼 곱하기 사 루트 삼분의 루트 오 이렇게 적을 수 있겠네?
네.
밖에 있는 거 사분의 이니까 이분의 일 나올 거고 루트 삼, 루트 삼 약분되면서 루트 오만 남겠지?
네. 약분돼서 루트 오만.
얘도 이분의 일 루트 오 맞겠다.
네.
됐지? 자, 그 다음 오 번 봐보자. 오 번 뭐냐?
육 루트 십분의 육
어, 루트 십분의 육
곱하기 삼분의 루트 이.
곱하기 삼분의 루트 이. 그러면 루트 밖에 있는 거 삼분의 육이니까 이 나올 거고, 그치?
네.
그리고 루트 십분의 루트 이면 루트 오분의 일이 나오는 거지? 얘만 거꾸로 적어놨네, 그치?
네.
어, 자, 그래서 답은 오 번 나오겠다. 자, 이백육십육 번 계산해 볼게. 자, 이백칠십 번 볼게.
네.
자, 이번에는 이런 관점이겠네. 자, 예를 들어서 루트 십이라는 숫자가 있었다고 해보자, 우리. 됐지?
네.
자, 루트 십이는 뭐라고 적을 수 있냐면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이라고 적을 수 있겠지?
네.
그치? 자, 그런데 얘는 루트, 그치?
나갈 수 있어요.
이의 제곱이라는 얘랑 루트 삼이라는 얘를 이렇게 곱한 얘가 될 거고, 그치?
네.
근데 얘가 몇이니까 이가 돼서 이 루트 삼 이런 식으로 적을 수 있겠지?
네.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그냥 다이렉트로 가는 거지, 한 번에.
네.
그치? 루트 안에가 제곱이 있으면 밖으로 나갈 수 있다.
네.
제곱 띄워버리면서 문제 없지.
네.
자, 그러면 차근차근 해보자. 자, 루트 칠십이라는 숫자가 있대. 먼저 루트 칠십이는 칠십이, 삼십육 곱하기 이겠지?
네.
근데 삼십육이 몇이니까 육의 제곱이니까, 그치?
육육에 삼십.
육 나가면서 육 루트 이 이렇게 되겠다. 그러니까 a가 몇이겠다? 육이겠다. 이렇게 적을 수 있을 거고, 저기 a 루트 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자, 그 다음 거 오 루트 삼을 이번에는 뭐하지? 루트 안으로 넣자라는 거네, 그치?
네.
그러면은 들어갈 때는 제곱이 들어가서 들어갈 거니까 이십오 곱하기 삼이 될 거고, 계산하면 루트 칠십오가 되겠지?
칠십오. 네.
그러니까 b가 몇이겠다? 칠십오겠다. 이렇게 적어줄 수 있겠네.
팔십일.
그치?
네.
아, 문제 없지? A 더하기 B 구하래. 그러면 답은 팔십일 이렇게 나오겠지. 자, 이백칠십일 번 해볼게.
쌤, 왜 시간이 아직 십삼 분이죠?
살펴보자. 음, 자, 마찬가지야. 분수 형태도 뭐 할 수 있다? 제곱이 돼 있는 얘가 있으면 나갈 수 있다, 맞지?
네.
자, 그러면 볼게. 루트 백분의 칠이래. 자, 이게 일단 의미는 뭐냐면 루트 백분의 루트 칠이야 이렇게 적어줄 수 있다는 소리고, 그지?
네.
근데 루트 백은 몇이니까?
십.
십이니까, 그지?
십을 빼요.
얘를 십분의 루트 칠이야 이렇게 적을 수 있다는 소리겠지?
네.
어, 그래서 기역은 맞는 거다. 자, 니은 보자. 루트 십팔분의 이십팔.
네.
자, 이, 이 약분할 수 있겠네?
네.
이 약분하면 분모는 루트 구가 되는 거고, 그지?
오십사.
분자는 루트 십사가 되는 거지?
네.
근데 루트 구는 몇이니까?
삼.
삼이니까 얘는 삼분의 루트 십사 이렇게 적을 수 있다는 소리겠네?
네.
그치? 그러면 일단 니은은 틀렸고, 자, 그 다음에 디귿 가보자.
틀렸어요.
루트 영 점 사오. 자, 분수로 바꾸겠지, 그지?
백분의 사십오.
음, 루트 백분의 루트 사십오. 자, 루트 백. 백은 십으로 나갈 거고, 맞지?
네.
사십오는 구, 오, 사십오니까 삼 나갈 수 있겠지?
네.
삼 루트 오. 자, 그래서 백분의 삼 루트, 아, 십분의 삼 루트 오가 된다.
이 번.
자, 맞는 거네.
네.
그치? 자, 디귿 맞고. 자, 마지막 리을 한번 해보자. 마이너스 루트 사십팔분의 육. 아, 육이 아니네. 구. 됐지?
네.
자, 둘 다 몇으로 나눌 수 있다? 삼으로 나눌 수 있다.
네.
그러면 마이너스 루트 십육분의 삼 이렇게 되겠지?
십육. 네.
자, 이제 생략, 생략할게.
사.
그냥 두 개 찢어서 적은 상황에선 루트 십육이 사로 변할 거니까, 그지?
네.
마이너스 사분의 루트 삼 이렇게 적을 수 있다는 소리지.
삼.
그러면 리을은 틀렸네. 됐지?
네.
답은 기역과 디귿이니까 이 번 나오겠다. 문제 없지? 자, 칠십칠 번 해보자. 자, 이백팔십이 번 살펴보자. 자, 볼게. 자, 요거, 요거 조금 어려우니까 얘들아 잘 따라와.
네.
요거.
네.
요거 알았지? 자, 주어진 거부터 볼게. 자, 루트 삼 점 이구라는 숫자가 일 점 팔일사라고 주어지고, 다시 루트 삼십이 점 구라는 숫자는 자, 오 점 칠삼육이라고
점, 점, 삼, 육.
주어진다. 됐지?
네.
자, 요렇게 두 개가 주어진 상황에서 우리가 일, 이, 삼, 사, 오 번의 값을 구해보자라는 게 문제야.
네.
자, 그럼 일 번부터 봐볼게. 자, 루트 삼천이백구십이라는 값을 구해보고 싶어. 됐지?
네.
자, 그러면 일단 요거는 항상 소수점 움직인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지.
네.
자, 그럼 봐봐. 소수점이 지금 여기에 있는 상황이야.
네.
근데 얘를 내가 한 개 땡기는 건 의미가 없어. 십은 루트 십은 밖으로 나갈 수가 없으니까. 근데 두 개를 땡기면은 루트 몇이 되니까?
백.
백이 되니까 백은 뭐 할 수 있다? 밖으로 나갈 수 있다가 관점인 거지. 됐지?
네.
그러니까 얘를 소수점을 요렇게 두 개 땡겼다라고 생각을 하자면, 알았지?
네.
그러면 얘는 루트 어떻게 돼? 삼십이 점 구에다가 백을 곱한 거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지.
네.
됐지? 근데 백은 뭐 할 수 있으니까 나갈 수 있지? 십 곱하기 루트 삼십이 점 구다 이렇게 되는 거네.
네.
그럼 뭐 하면 돼? 삼십이 점 구라는 숫자 소수점을 뒤로 한 개 밀어주면 되지.
네.
맞지? 자, 그러면은 삼십이 점 구 얘였으니까 뒤로 하나 밀려주면 얘는 오십칠 점 삼육이다. 이렇게 계산할 수 있겠네. 됐지? 그래서 일 번은 맞는 거다. 이렇게 되는 거지.
네.
자, 두 번째 거 봐보자. 루트 삼백이십구 한번 계산해 볼 거야.
자, 삼백이십구 도 소수점 여기 있지 지금?
네.
몇 개씩 움직여야 된다고 무조건?
두 개씩.
두 개씩 움직여야 된다고. 됐지?
네.
그러니까 어떻게 적으면 돼? 루트 삼 점 이구를 에다 백을 곱한 거다. 이렇게 적어줄 수 있겠지?
네.
문제 없지?
네.
그러면 어떻게 돼? 얘는 십 루트 삼 점 이구가 되는 거지.
십이 밖으로 빠져나가요. 네.
그러면 삼 점 이구에서 소수점 하나 뒤로 밀면 되네?
네.
그러니까 얘는
네?
십팔 점 일사 이렇게 되는 거지?
일, 네.
어, 자, 그러면 얘도 맞는 거지.
네.
자, 그 다음 거 가보자. 루트 이번에는 몇이냐면 영 점 삼이구. 마찬가지로 몇 개? 두 개씩 움직여야 되니까 얘는 루트 삼십이 점 구로 만들 수 있다.
두 개.
맞지?
네.
삼십이 점 구 곱하기 몇인 거야? 백분의 일인 거지.
네.
음. 그러면 어떻게 돼? 십분의 일 나갈 거고 루트 삼십이 점 구가 되는 건가?
네.
음. 그러면 루트 삼십이 점 구 하면 돼? 소수점 앞으로 하나 당기면 되지.
네.
그치? 삼십이 점 구였으니까 앞으로 하나 당기면 얘는 영 점 오칠삼육.
어, 이거 너무 헷갈리는데요?
됐지?
네.
그래서 이거 맞는 거고. 자, 다음 거 해볼까? 루트 영 점 영삼이구. 얘도 두 개씩 움직이려면 삼 점 이구로 만들 수 있다. 됐지?
네.
그러면 얘는 루트 삼 점 이구 곱하기 백분의 일이겠지.
백분의 일.
그러면 십 나갈 거고 루트 삼 점 이구 이렇게 생긴 애가 나오겠지?
네.
어. 그러면은 영 점 일팔일사 이렇게 생긴 애가 나오겠네. 됐지? 얘도 맞는 거고. 자, 마지막 오 번 한번 해보자. 오 번 몇이냐? 루트 영 점 영영삼이구 이거지.
네.
자, 두 개 움직이면 여기까지 올 수 있는데 영 점 삼이구는 우리 아직 모르니까 한 번 더 가야 되지.
네.
두 개 다시 더 움직이면 삼십이 점 구가 되는 거지, 얘는.
네.
자, 그래서 루트 삼십이 점 구가 있을 거고 여기에 만분의 일을 곱한 거지.
네.
이렇게.
네.
그럼 만분의 일은 백분의 일로 나가는 건가? 그럼 얘는 백분의 일에 루트 삼십이 점 구. 자, 그러면 삼십이 점 구에 뭐 하면 돼? 소수점 두 번 땡기면 되지, 앞으로.
네.
그러니까 영 점 영오칠삼육 이렇게 나오겠네.
네. 틀렸어요.
그래서 틀렸지.
네.
영을 하나 더 붙여놨네.
네.
답은 오 번 되겠다. 자, 이백팔십삼 번 구해볼게.
날 떠주면 너무 난리.
자, 볼게. 루트 백팔십이 있는데, 자, 루트 이를 우리는 A라고 표현할 거고, 루트 오라는 숫자를 B라고 표현할 거야. 자, 루트 백팔십을 우리는 A와 B를 이용해서 표현하자라는 게 문제다.
네. 네.
자, 그러면 일단 최대한 간단하게 만들어야 되지. 빼낼 수 있는 건 빼내자고 알았지?
네.
자, 백팔십부터 소인수 분해를 좀 해볼까? 백팔십은 먼저 구로 나누면 이십이고, 그치?
네.
얘는 사로 나누면 오가 되는 건가?
네.
맞지? 그래서 일단 우리가 첫 번째 표현 가능한 거는 삼을 빼낼 수 있고 이도 빼낼 수 있지.
육.
맞지? 그러면은 얘가 삼 나가고 이 나가니까 육 루트 오라고 적을 수 있을 거고, 그지?
네.
육 비 이렇게는 일단 표현이 될 건데 보기에 없지 일단.
네.
맞지? 자, 보기에 없으니까 그러면 이제는 두 번째 삼만 빼냈다라고 생각을 해보자.
네.
됐지? 그러면 얘는 삼 루트 이십이라고 적을 수 있는 건가?
네.
그치? 그러면은 삼에 자 이십, 이십은 몇이니까 이의 제곱 곱하기
곱하기 오. 오.
오니까, 그지?
이 루트.
음. 루트 이를 제곱하면 되고 루트 오를 일 제곱하면 된다는 소리지.
네.
이렇게 찢어주면.
네.
그치? 그럼 얘가 A고 얘가 B니까 얘는 삼, A제곱, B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을 거야. 요건 보기에 있지?
네.
어, 그래서 답은 일단 얘인 것 같고, 됐지?
네.
어, 아니면 뭐 이렇게도 표현은 가능할 거야. 자, 사만 빼낼 수도 있겠지.
네.
그치? 그러면 어떻게 적을 수 있어?
이.
이 루트 삼의 제곱 곱하기 오 이렇게도 표현이 가능하겠지?
트. 네.
아, 근데 어차피 삼이 없어서 안 되네 이거는, 그치?
네.
어, 그러면 답은 요거밖에 안 되겠다. 됐지? 음. 자, 이팔구 해보자. 자, 유리화 보자, 유리화.
네.
자, 유리화라는 게 뭐였냐면, 어, 자, 이런 거였어. 봐봐. 우리 루트 오분의 이 루트 오라는 얘가 있어. 자, 루트 이지? 어, 이 루트 이라는 얘가 있어. 됐지?
네.
자, 그러면 이제는 앞으로 분모에다가 무리수는 절대 넣지 않는다. 됐지?
네.
분모에 무리수가 있으면 무조건 유리수로 바꿔줄 거고, 유리수로 바꾸는 핵심 개념은 뭐인 거야?
네.
뭐 하면? 뭐 하면?
분모에 곱하면.
어, 제곱하면, 그지?
네.
자, 제곱하면은 뭐가 되기 때문에? 유리수로 바뀌기 때문에, 그지? 루트 오를 뭐 하고 싶다?
제곱.
제곱하고 싶다. 그러면 몇을 곱하면 돼? 루트 오를 곱하면 되겠지.
루트 오. 위에도 루트 오를 곱해요.
그러면 똑같이 위에도 루트 오를 이렇게 곱해주면 되겠지. 그지?
네.
자, 그러면 분모는 루트 오 곱하기 루트 오가 되니까 오가 되는 거고, 분자는 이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오가 되니까 이 루트 십이 되겠지.
네.
자, 요렇게 생긴 얘가 나온다라는 소리네.
네.
근데 문제에서 얘가 뭐랑 똑같다라고 돼 있냐면 a 루트 십하고 똑같다라고 돼 있어. 그러면 a는 몇이 되는 거야?
오분의 이.
오분의 이가 되는 거지. 자, 여기까지 문제 없니?
네.
음. 자, 그 다음 거 가보자. 자, 루트 사십팔분의 오라는 얘가 있어. 자, 얘도 유리화를 해볼 거야. 자, 무식하게 그냥 바로 루트 사십팔 곱하지 말고 줄일 수 있는 건 최대한 줄이자.
네.
사십팔은 몇이니까 십육 곱하기 삼이니까 얘는 사 루트 삼이란 말이지.
삼. 사. 네.
요렇게 생긴 얘가 나오니까 우리는 루트 삼만 없애면 되는 거지.
네.
그러니까 곱하기 루트 삼, 여기도 곱하기 루트 삼 됐지. 그러면 밑에는 사, 삼, 십이가 될 거고 분자는 오 루트 삼 됐지.
십이. 네.
자, 문제에서 이게 뭐라고 돼 있어? b 루트 삼이라고 나와 있었기 때문에 b는 십이분의 오가 되겠네.
네.
음.
자, 그랬을 때 최종적으로 뭐 하지? 루트 에이비를 구하지. 됐지?
네.
루트 씌우고 두 개 곱하자는 소리니까 오, 오 없어지고 이거 없어지면 육분의 일 이렇게 되겠네?
네.
그치? 자, 얘도 뭐 해야 돼? 유리화 해줘야 되지?
네.
얘 루트 육분의 일인 거니까 육분의 루트 육 이렇게 적어줄 수 있겠네.
네.
됐지? 자, 이백구십오 번 유리화 해볼게. 자, 혼합 계산. 자, 최종적으로 요거 계산해보자 라는 거야.
네.
자, 그러면 일단 쭉 적어주자. 자, 루트 이십사가 있고, 분의 루트 십사 있고, 곱하기 루트 칠 있고, 자, 이 루트 이 있고, 곱하기로 바꾸겠지.
네. 사,
루트 이분의 구가 있는 상황이지.
네.
자, 그러면 일단은 숫자가 너무 크게 가면 우리는 안 좋으니까 빼낼 수 있는 건 다 빼내고 가자.
루트 사랑 육.
자, 이십사는 육, 사, 이십사지?
예.
얘는 이 루트 육이 나와.
네.
이 루트 육분의 루트 십사 곱하기 루트 칠분의 이 루트 이
네.
곱하기 루트 이분의 구는 삼이겠지.
네.
자, 요렇게 되겠다. 자, 그럼 밖에 있는 건 밖에 있는 것끼리, 안에 있는 건 안에 있는 것, 안에 있는 것끼리 하면 되지.
네.
자, 밖에 있는 거 이, 이 먼저 약분돼서 없어지면서 삼만 남겠지, 밖에는.
네.
자, 밖에는 삼 남을 거고 루트 크게 일단 씌우자. 자, 남는 거 육분의 십사 남아있지, 지금. 첫 번째 거는.
네. 그렇지.
그 다음 건 칠분의 이가 남아있고, 마지막 건 이분의 일이 남아있지?
아, 네. 루트 이.
됐지?
네.
자, 그러면 계산하면 칠, 이, 십사 요거 지우니까 삼분의 일.
예, 없어져. 네.
그러니까 얘는 루트 삼분의 삼이 된다는 소리네. 맞니?
네.
음, 유리화 해야지. 루트 삼 곱하면 분모 삼 되겠지?
삼.
삼분의 삼 루트 삼이 되기 때문에 답은 루트 삼이 되겠다.
약분. 삼.
됐지?
네. 대략 삼 번.
자, 삼백일 번 해볼게. 자, 구 번 보자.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각 B가 구십 도인 직각 삼각형이 있고, 자, 요쪽에다가 정사각형 그렸고, 요쪽에 정사각형을 그렸더니 넓이가 팔과 이십칠이 나왔을 때, 자, 직사각형의 넓이를 구하시오라는 게 문제네. 어, 되게 쉽지, 이거는. 자, 요쪽 길이 X 잡고 요쪽 길이 X 잡으면 되는 거잖아. 근데 여기 넓이가 팔이래. 됐지?
네.
그러면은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은 x제곱이 팔이라는 소리고, 그러면 x는 몇이겠다? 루트 팔, 이 루트 이다라고 적어줄 수 있겠네. 됐지?
네.
자, 그 다음 요쪽도 마찬가지로 요쪽 길이가 y면 요쪽 길이도 y겠지? 근데 여기 넓이가 지금 이십칠이 나와야 된대. 그치? 자, y제곱이 이십칠이니까 y는 삼 루트 삼이 나오겠다.
네.
자, 그랬을 때 요렇게 구성이 됐을 때 뭘 구하지? 넓이 구해보재.
네.
넓이는 이분의 일 엑스와이일 거 아니야? 그치?
네.
음. 자, 넓이는 이분의 일 엑스와이가 나올 거고, 넣어주면 이분의 일 곱하기 이 루트 이 곱하기 삼 루트 삼 이렇게 되겠지? 밖에 있는 건 밖에 있는 것끼리, 안에 있는 건 안에 있는 것끼리, 그치? 그러니까 답은 삼 루트 육이다. 이렇게 계산이 되겠네. 그래서 사 번이 나오겠다. 문제 없지?
자, 삼백칠 번 해볼게. 자, 보자. 그림과 같은 직사각형이 존재하고, 자, 대각선이 이 루트 칠, 요쪽 길이가 루트 십, 요렇게 나올 거래.
네.
자, 그랬을 때 저 직사각형에 우리는 뭘 구할 거냐면, 자, 넓이 구하라는 게 우리의 문제야. 됐지? 자, 넓이를 구하겠다라는 건 뭐 결론은 가로를 구해줘라라는 소리겠지. 그치? 자, 그래서 가로의 길이를 우리가 x로 설정을 해보자.
예.
자, 그러면 요거 직각 삼각형이 되니까 뭘 이용하면 되냐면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할 수 있겠지.
피타고라스.
자, 이용해주면 x제곱 더하기 루트 십의 제곱이 이 루트 칠의 제곱이다. 자, 요렇게 돼야 되겠네.
네.
그러면 x제곱 더하기 십은 주의하고 항상 이 루트 칠 제곱할 땐 뭐 하면 돼? 이 제곱한 거랑 루트 칠 제곱한 거 곱하면 되니까 칠, 사, 이십팔 이렇게 나오겠네.
팔. 네.
자, 그러니까 x제곱이 몇이겠다? 십팔이겠다. 맞니?
네.
그럼 x는 몇이 되는 거야? 구 곱하기 이니까 삼 루트 이라고 적어주면 되겠지.
네.
자, 최종적으로 넓이 구해보자. 자, 넓이는 가로 곱하기 세로가 되니까 루트 십 곱하기 삼 루트 이 요거 계산하면 되는 건가?
그러니까 여기 사 빠져나오면 십이 루트.
음. 육 루트 오.
야, 육 루트요.
됐지?
아, 맞다. 이
자, 얘들아, 바로바로 하지 말고, 알았지?
네.
자, 보이면 바로바로 이, 보여야 돼. 루트 십은 몇이냐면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오란 말이야.
네.
그러면 루트 이랑 루트 이가 곱해지면서 몇이 돼? 이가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삼 곱하기 이, 육 나올 거고 루트 오가 남겠지?
네.
아, 그래서 육 루트 오다.
네.
이렇게 계산해주면 마무리 되겠네. 문제 없지?
네.
자, 삼백십삼 번 풀어볼게.
제발. 어.
자, 볼게. 피타고라스 정리할 때 다 했어. 알았지?
네.
어, 다 정리했다. 자, 볼게. 이렇게 지금 정삼각형이 존재할 거고 한 변의 길이가 이 루트 이인 얘가 있는데, 자, 이거의 넓이를 구해보자 라고 되어 있어.
네.
자, 정삼각형이야 어쨌든. 자, 넓이를 구하고 싶으니까 우리는 뭐부터 구해야 되냐면 높이부터 구해야 하겠다라는 생각은 들 거야.
네.
자, 그런데 일단 정삼각형이면 얘 이등변 삼각형인 건가?
네.
그러니까 요렇게 수직 내리면 어떻게 돼야 돼? 반 잘라야 되지.
피타고라스. 네.
맞지?
와, 피타고라스 개 많이
자, 반 자를 거니까 여기가 몇이겠다? 루트 이가 나오겠다. 문제 없어, 여기까지는?
네. 예.
자, 그랬을 때 높이를 h라고 설정하면 요쪽에서 피타고라스 정리를 써줄 수 있겠지. 자, 써주면 h의 제곱 플러스 루트 이의 제곱 이겠지. 이 루트 이의 제곱 팔과 같아야 된다. 됐지?
네.
그러면 h제곱이 육이 나와야 되니까 h는 루트 육이 나오겠다.
네.
됐어? 자, 그러면 넓이 구해보자. 넓이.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자, 밑변은 이 루트 이가 될 거고, 맞니?
네.
높이가 루트 육이야. 이 소리가 되는 거지?
네.
그래서 답은 이 루트 삼이 나오면 끝나겠네. 문제 없니?
네.
음. 자, 삼백십팔 번 구해보자.